루이빈 치과에서 치료받은 이십구 세 여성입니다. 저는 잘 때 어금니를 꽉 물고 자는 습관 때문에 두통이 잦았고 그냥 두통이 아닌 눈알이 튀어나올 것 같은 두통, 두통만 오면 아무것도 못하고 무조건 누워서 자야 했어요. 너무 심하면 타이레놀 한 알 복용하고 잤고요. 그러다가 동네 치과에 가서 장치 제작하고 턱 물리치료도 가끔 받았는데 어땠는지 사실 기억이 안 나요. 그 후에도 두통이 있었기 때문에. 그러다 친구가 먼저 시술을 받았고 계속 고민하다가 저도 속는 셈 치고 해보자 해서 했는데 둘째 날까지는 약물 때문에 속이 안 좋아서 토를 했지만 어지러움 증상도 근데 그 후부터는 지금까지 딱 한 달 됐는데 두통 딱 두 번 있었어요. 얼굴형 갸름해지고 이런 건 바라지도 않았지만 제일 큰 고통인 두통 해결이 제일 좋았고 시술보다 관리가 중요하단 걸 알았어요. 저는 찜질도 그렇게 열심히는 안 했지만 하루 한두 번은 꼭 해주고 장치 잘 끼고 자고 베개 안 비니까 확실히 좋아졌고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 기대돼요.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한 시술인데 고민하지 마세요. 저도 보톡스 종종 맞았는데 보톡스 비추할게요. 신경차단 교근술 추천. 시술받고 모두 이뻐지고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. 진심으로 시술하고 고주파 치료 꼭 받으세요. 꼭꼭꼭. 정말 효과 봤어요. 원장님 정말 고맙습니다. 두통 없애주셔서.